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네. 예, 오늘 우린 이제 어, 기독교 강요 일 권 십사 장 우리 삼 절에서 십이 절에 대한 어, 내용을 함께 보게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제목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 천사들의 창조와 그의 기능들이라는 부분을 어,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 살펴보려는 이 부분이 지금 하나님의 이 피조물 중에 하나님 만드신 그런 어, 종류 중에 눈에 보이는 이 물질적인 게 아니라 영적인 피조물에 대한 언급을 이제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요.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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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네, 지금 분명히 말하는 건 여기서 보이지 않는 것들도 뭐예요? 만드셨다는 거죠. 네, 보이지 않는 건 여기서 보이지 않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이제 왕권 뭐 그런 것도 말하지만 분명히 이 가운데는 영적인 것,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공기나 이런 보이지 않는 것들도 분명히 있지만 이 영적인 것을 우리에게 어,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우리가 이제 어, 그런 내용 앞에서 이걸 보게 되는데 어, 이 가운데 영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 특별히 어, 천사에 대해서 생각하게 될 때 우리 중간에 사절에서도 좀 그걸 가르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죄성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근데 그 죄성의 특징을 하나 여기서도 볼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죄성의 특징은 어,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 외의 것들을 자꾸 알아가고자 한다는 거죠. 이건 죄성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죄들이 우리 개혁교회에서는 뭘 말하냐면 호기심이 많은 죄들을 유발한다 라고 보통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좀 극악한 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죄가 우리 가운데 어떤 식으로 발생되냐? 호기심 가운데 발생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천사에 대해서도 그래서 하나님이 자세히 이 창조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지 않은 것은 천사가 어떤 존재인지만 알면 되는데 우리가 천사로 자꾸 숭배하려는 본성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 이런 말씀들을 다룰 때 정확히 한번, 한번 생각하고 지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세상과 창, 세상의 창조에 대해서 이 십사 장에서 언급하다가 이제 천사들의 창조에 대해서 나오는데 먼저 말하는 것이 삼 절의 제목이 뭐죠?
예, 만, 하나님만이 만유의 주재다라는 것을 설명하죠. 여기서 설명할 때는 이 천사들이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라는 것을 좀 설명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칼빈이 어, 우리에게 경고를 주는 것이 우리 안엔 본성, 나쁜 본성이 있다. 네? 자꾸 우리 가운데 이해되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 저번 시간에도 봤지만 하나님 열어주신 데까지만 봐야 되는데 그거 외에도 자꾸 탐구하려는 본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미디어의 선배들이 어떤 말을 했냐면요, 아, 정말 와, 우리 기독교 강요 공부하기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계속 그랬지만 또 그, 그렇게 된 게 우리의 신앙이 뭔지 이런 식으로 언급해요. 우리 신앙, 우리 믿는 바가 뭐냐? 우리, 우리 신앙, 신앙은 믿는 거잖아요. 우리의 믿는 것은 믿어야 될 것들을 믿는 것, 그것도 신앙이지만요. 우리 신앙생활에는 뭐가 또 포함되냐면 믿지 않아야 될 것을 믿지 않는 것도 신앙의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한 번 더 할까요? 믿지 않아야 될 것을 믿지 않는 것. 그러니까 믿어서는 안 되는 것을 믿지 않는 것. 나아가서 지금 이 기독교 강요의 표현으로 보자면 하나님께서 굳이 언급하지 않은 것들을 찾아가지 않으려는 것도 우리의 신앙이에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않은 거는 찾아가지 않는 게 신앙이라고요. 이걸로 사실 모든 대단히 많은 귀결이 끝나요. 많은 질문 제가 제일 많이 받았던 게 하나님 왜 죄를 만들었는데요? 이런 것들. 이건 사실 잘못된 사색이긴 한데 그건 답변을 줘야 되긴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만들지 않았다라는 걸 언급하는데 오늘 이 본문에 마니라는 사람과 그 추종자들이 나와요. 특히 삼 절에 읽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혹시 읽어보셨나요? 설명을 좀 해야 되나 싶어서 자세히 설명 안 할게요. 예, 마니가 나타나는데 요약하면 그거예요. 마니라는 사람이 뭐 했냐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죄는 왜 있을까? 죄는 하나님이 죄를 만드시진 않았는데 라고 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뭘로 가냐면 이 세상의 근거에 이제 마귀에 대해서 언급을 이제 막 설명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설명의 근거가 뭐냐면 죄가 어디서 나타나냐 이거를 좀 이해하려다 보니까 그게 나타나요. 예? 그래서 요 가운데 나타나는 게 여기서 두 가지 원리를 세웠다. 여기 어디 나오냐면 백구십칠 페이지 두 번째 문단에 보면은 예, 이렇게 말하죠. 보이세요? 예, 거기 이제 한번 읽어보시면 오늘 누가 오늘 읽습니까? 예, 한번 읽어보시죠. 또한 마니도 두 줄만 시작.
또한 마니도 그 추종자들과 함께 일어나 스스로 두 가지 원리를 세웠으니 곧 하나님과 마귀가 그것이다.
예, 지금 이 두 가지 이게 무슨 설명이냐면은 기원이 악한 것의 기원은 마귀에게 있다는 것. 그런데 그걸 칼빈이 뭐라고 말해요? 세 번째 줄 뒤에 보면 예, 뭐라고 말하냐면 악한 본질들은 마귀에게 기원이 있다고 했다. 이런 미친 사상이 우리를 사로잡게 되면 하면서 말해요. 그러면서 하나님 영광을 왜 미친 사상이냐? 하나님 영광을 부인하니까. 예? 왜냐하면 악한 것의 기원이 마귀에게 있다고 그러면은 이 세상에 한 뿌리가 한 줄기가 마귀에게 있다는 것을 언급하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 밑줄 하나 그어 놓으시면요. 우리 그 이 본문 읽게 된 텍스트의 그 맨 밑에 두, 두 줄인데 마귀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우리 이거 보이세요?
네, 거기 밑줄을 좀 그어주시고 동진쌤 읽어주세요. 두 줄 시작.
마귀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자기 마음대로 아무 일이나 다 행할 수 있는 그런 주권을 지니고 있다면 과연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어디 있단 말인가?
네, 지금 이게 이, 이 두 줄 그어놓고 옆에다가 이렇게 적어놓은 게 좋아요. 김기동파 마귀론의 문제점이라고 적어놓으세요. 김민호 목사님이 가르쳐 주시는 걸 보고 어, 저도 공부를 했는데 김, 다시 한번 김기동, 김기동파 마귀론 문제점. 김기동파의 마귀론 문제점. 그러니까 김기동 씨라고 우리 교회, 우리 교계에 많은 영향을 좀 끼친 사람, 목사님, 목회자예요. 근데 이제 귀신론에 대해서 막 강조를 많이 했던 사람인데 김기동파 귀신론의 문제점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아무 일이나 다 행할 수 있다는 식으로 가르쳐요. 김기동파에서 뭘 가르치냐면 기침해요? 감기 걸렸어요? 뭐예요? 감기 귀신 들어간 거예요. 길 가다가 돌뿌리에 딱 걸려요? 그럼 돌뿌리 걸리게 한 귀신에 걸린 거예요. 다 대적기도 해야 되는 거죠. 다 대적기도. 우리 이거 우리 어렴풋이 거기에 막 보혈 뿌린다. 강호나 보혈 뿌려야 돼요. 그 근원이 뭐가 있냐면 이, 이 마니교에서 나온 뿌리인 거예요. 왜요? 마귀가 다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언급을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마귀는 끼칠 수가 없어요. 하나님 허용하신 데까지만 일합니다. 그러니까 마귀를 자유롭게 지금 마귀가 잘못된 길로 갔지만 악한 타락이 있었지만 그걸 우리 정통신앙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본성적인 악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여기서 이제 다음 문단에서 설명합니다. 본성적인 악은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그럼 악의 근원, 그 악의 그 근본이 뭐예요? 라고 했을 때는 본성의 부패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본성의 부패에서 이 죄가 나온 것이라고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뭔 말인지 지금 이거 이해되시나요? 네, 우리가 이 죄라는 걸 이해할 때 이런 구분들을 안 지어놓으면은 우리가 이제 악에 대해서 잘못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거는 잘 좀 정리해 놔야 돼요. 예, 본성의 부패에서 나오게 됐다라는 것. 예, 본성의 부패. 이 부분을 가지고 브리, 브루스 웨어라는 목회 신학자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 표현했는데 악이라고 하는 것, 악이라고 하는 것 옆에 적어놓으시면 좋아요. 지금 이 정통신학에서 악을 표현할 때 우리도 궁금하잖아요. 악이 왜 있냐라고 했을 때 이 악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어, 악이라고 하는 것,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없음의 상태를 얘기한다 라고 이제 적어놓으시면 좋아요. 하나님의 창조 없음의 상태. 창조가 없는 상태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벗, 벗어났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그래서 보통 볼 때 어, 이 악이 판치는 곳마다 혼돈이 어, 왕노릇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계시지 않을 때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있어서 흑암이 덮음, 깊음 위에 덮여버렸잖아요. 그래서 그 혼돈이 항상 있는 것이 악의 특징이다. 왜? 하나님의 창조 없음의 상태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길이 없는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이것을 본 여기서는 기독교 강요에서는 본성의 부패에서 나타난 거다. 이건 읽으시면서 좀 한번 이해해 놓으시면 좋아요. 천사 나오다가 왜 이게 언급됐냐면, 이렇게 지금 생각되는 것, 천사도 하나님이 열어두신 데까지만 가야 되는데 열어두신지 않은 곳을 가게 되면은 문제를 막 만들어낸다는 거죠. 네, 그, 거기서 이제 악도 발견되기 때문에 천사 언급되기 전에 먼저 지금 이 악에 대한 언급을 칼빈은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언급하지 않은 부분을 굳이 찾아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신앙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정리를 이렇게 말해요. 백구십팔 페이지 맨 위에 문단 보시면 언제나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언제나부터 이건 이, 잘 읽으면 이해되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언제나 우리를 가르쳐서 유익을 주고 계시지만 그는 덕을 끼치는 데에 별 가치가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완전히 침묵으로 일관하기도 하시고 혹은 간혹 가볍게 다루시는 정도로 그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유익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기꺼이 관심을 제거시키는 것이 또한 우리의 의무인 것이다.
네, 우리의 의무가 뭐예요? 유익이 없는 것에 대해서는 기꺼이 관심을 제거시키는 것이 우리의 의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정확히 신앙에서 세워놓지 않으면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를 사, 말씀을 생각한다고 해서 잘못된 사색, 저번 시간에 봤었죠. 자유로운 사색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거는 잘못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우리가 그래서 저번 시간에 봤을 때 노인이 뭐라고 했어요? 노인이 그 질문이 나왔는데 하나님이 천지창조 이전에 뭐 하셨을까? 이런 질문하는 사람들 보고 어, 너 같은 사람 지옥 보내려고 지옥 만들고 있었나 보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그러니까 풍자적으로 이제 하는 거죠. 유추하는 게 아니고 잘못된 유추한 게 아니고 풍자 그런 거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유익을 끼치는 게 뭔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걸 어렵지 않아요. 뭐예요? 알려주신 것을 우리가 아는 것. 그것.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을 알아가기에도 우리 시간은 부족해요. 우리 인생이 사람이 살아봤자 칠십 년에서 팔십 년 사는데, 예? 요즘은 뭐 백 세 시대라 해서 백 년 만약 산다 쳐봐요. 백 년 살아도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끝이 있겠냐고요. 알아가는 맛을 보는 것뿐이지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행한 일들을 알아가는데도 우리 시간은 부족해요. 그게 본질적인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알기 원하시는 것, 마치 천지창조에서 알아야 될 것들을 보이신 것처럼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알아야 될 것을 분명 보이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관심이 없고 자꾸 뭐예요? 비본질적인 거. 그 근원이 뭡니까? 우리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한, 호기심에서 근원된 것들을 쫓아가다 보니까 자꾸 본질적이지 않은 것들을 알아가는데 그 가운데 포장은 어떻게 해요? 나 하나님 말씀 알아가는 거야 라고 말하는데 그거 잘못됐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질문들 자꾸 던지는 사람들, 우리가 보면 아까도 이런 말 했잖아요. 죄를 왜 만들으셨 이런 말들, 이런 사람들은 사실 특징이 뭐냐면 본질적인 걸 알고자 하는 마음 자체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게 아닌 거죠. 그냥 출발 자체가 자기 의문이에요. 자기가 이 의문을 해결해야 하나님 믿겠다 뭐 이런 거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초점은 무엇이냐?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놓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본질에만 우리가 그 시선을 제, 제대로 둬야 된다라는 것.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칼빈이 삼 절에서 십이 절에서 말하는 핵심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만 알아라. 그것만 알기에도 시간은 부족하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천사를 가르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절에 대한 제목이, 사절에 대한 내용, 제목만 한번 읽어볼까요? 사절, 네, 사절 보이시죠? 사절의 제목만 한번 읽어보시면, 읽어보시면 시, 시, 시작.
천사들에 관한 헛된 사색에 빠지지 말고 성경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야 함.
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성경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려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잘 끄집어낼 수 있길, 제거낼 수 있길 바래요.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천사 숭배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천사에 대해서 이제 막 말들이 많이, 많이 있잖아요. 천사 생각하면 보통 뭐예요? 천사 생각하면 이거 가지고 그 김민호 목사님이 막 재밌게 막 얘기를 길게 하는 거 보면서 저도 웃겼는데 뭘 언급하냐면 천사 생각하면 뭐하냐? 비둘기 날개 생각한다. <laughs> 그 비둘기 날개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날개 달다고. 천사는 보통 날개 하잖아요. 그래서 천사들은 근데 이제 말하면서 천사들 나는데 나는데 사실 슈퍼맨처럼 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그냥 우스갯소리로 지나가는 얘기로 하는데 잘못된 생각들이 있다는 거죠. 천사 생각하면은 막 날개 달린 거, 또 천사 생각하면 뭐예요? 막 링 달리고 막 이런 것들이 왜 나타나냐? 라고 했을 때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뭘 발견하셨냐면 이거 사실 태양신을 숭배하는 모양 가운데 태양신 묘사한 것들이 막 섞여서 나온 거예요. 이게 왜 발생돼요? 이런 게 왜 껴들어 버려요? 알아, 알려주신 것 이외의 것들을 막 찾아가려다 보니까. 예. 그러면서 그걸 조장하게 된 게 뭐냐면 자유주의 신학이거든요. 우리 여기서 그래서 신학 사절에서 신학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데 자유주의 신학이 들어온 게 뭐냐면 우리가 성경을 자체를 좀 더 이게 맞는지 아닌지도 파, 파악해보고 성경이 그 말하고 있지 않은 것들도 좀 더 연구해봐자. 근데 말하면서 중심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 말씀이 진짜인 걸 뒷받침해주기 위해서 성경 비평하자. 그러니까 이게 정말 문서적으로 맞는 것들을 설명하자. 이게 자유신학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거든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는데 성경은 그런 식으로 권위를 안 해도 우리가 성경을 성경으로 대할 때 그 성경을 성경으로 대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권위는 인정되게 돼 있어요. 왜냐면 성경은 실제가 되다 보니까. 근데 그런 모습들이 항상 나타나가지고 계속해서 이상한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천사 파트에서는 그런 걸 꼭 언급할 필요가 있어서 칼빈이 한번 언급을 하죠. 그래서 이것만 읽어보시면 백구십구 페이지 우리 중간 이 문단 위에 문단의 중간 보시면 다섯 번째 줄입니다. 위에서 다섯 번째 줄. 그러나 신학자들의 임무는, 신학자의 임무는 세 줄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신학자의 임무는 그러나 신학자의 임무는 사람들의 귀를 긁어주는 것이 아니라 참되고 확실하며 유익이 되는 것들을 가르침으로써 양심을 강건하게 해주는 데 있는 것이다.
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신학자들은 뭐 하는 거예요? 신학자들은 예, 이 사람들의 귀를, 사람들의 궁금증 그거 달래주는 게 신학자들 아니고, 왜냐면 신학자들이 하도 이렇게 가려고 그러니까 그런 궁금증들을 풀어가려고 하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예, 우리가 참되고 확실하면 유익이 되는 것들을 가르침으로 양심이 강건하게 해주는 그것, 그것을 우리가 찾아가는 게, 찾아가도록 하는 게, 예, 신학자들, 목회자들이 해야 될 일이다 라는 것들을 여기서 가르치고 있죠. 예, 그래서 우리 어, 여기서 사 절 맞나요? 사 절 백구십, 백구십팔 페이지도 한번 보면 밑에서 열 번째 줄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째 줄. 그러므로, 그러므로부터 한번 이거는 읽으면 이해되는 내용이어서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지혜를 얻으려면 그 한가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가르치는 바 천사들의 본질과 질서와 숫자 등에 관한 공허한 사변들을 벗어나야 하는 것이다.
네, 한, 좀만 더 이어서 시작.
많은 이들이 일상생활에 적용되는 것들보다는 그런 것들에 더 집착하고 그런 것들에서 더 많은 즐거움을 얻고 있다.
네, 여기까지. 이게 지금 쭉 제 설명드렸던 내용을 칼빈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이런 오류에 우리는 빠지지 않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앞으로도 이제 그런 오류들을 접하게 될 때 사람들이 교회 내에서 그런 것들을 찾아가려고 할 때 우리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본질을 알아가기에도 우리 시간이 부족해. 그리고 그런 것들은 오히려 마귀가 사용할 수 있는 거야. 라는 것, 마귀가 일하, 우리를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거다라는 것들을 설명함으로 성경이 알려주는 것 외에는 우리 개혁교회에서 계속 말하는 것처럼 칼빈이 너무 잘했던 것처럼 성경에 가는 데까지 가고 멈추는 데서 멈추는 우리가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쫙 읽으면 되는 내용들인데 예, 오 절엔 천사들의 호칭에서는 읽어보시면 되고 예, 하나의 특징이 천사가 뭐냐라고 했을 때 그 천사는 하나님의 사자라는 그 개념에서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어, 그 개념이 천사가 하나님의 사신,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의 사자 이런 표현이 이제 천사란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것. 그래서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되지만 주요 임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자세히 알고 가야 되는데 성경에 분명 말하는 건 주요 임무죠. 오늘 본문에서도 그걸 말하, 말하고 있어요. 우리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일 장 십사 절 말씀. 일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모든 천사들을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네, 지금 천사는 뭐 하는 거예요? 섬기는 자예요. 우리, 우리 상속자들을 섬기도록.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 잘 걷도록 천사를 일한다는 거죠. 여기서 오류 한 가지는 뒤에도 나오는데 수호천사의 문제는 칼빈은 좀 정확히 말해요. 나 모른다 이거. 정확히 뭘 하지 말, 이걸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다. 개개인의 천사라고 하는 언급되는 부분이 분명 있긴 한데 그걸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아니게 볼 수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개개인에게 역사하는 천사가 있는데 우리 중간에 말씀이 나와요. 그런 말씀들이 있는데 어떻게 설명하냐면 영원토록 한 천사가 배정돼 있다라는 설명은 없다. 그러니까 수호천사의 개념, 개념들을 막 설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굳이 우리는 근데 그 수호천사가 있다라는 것들은 언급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칼빈은 그런 식으로 언급해요. 그렇다고 해서 아예 닫아주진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뭐. 근데 우선 열어주는 게 어느 정도 성경은 언급하니까 수호천사의 개념이 나타나긴 하니까 이제 그것이 있을지 모르 이렇게 하는데 칼빈은 나 근데 정확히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지나가요. 이런 식으로 우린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걸 꼭 굳이 막 정답을 막 내리려고 하는 건 예, 잘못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하나 잘못된 거, 확실히 이 개념에서 잘못된 거는 수호천사가 뭐 어떠지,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가 부리는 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나라에 특히나 천사 동원, 동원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가는데 천사가 우리, 우리를 섬긴다 했으니까 이렇게 가르치는 목, 가르치시는 목사님들이 꽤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천사에게 명하라. 그러니까 가서 들어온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기도하는데 우리가 뭐 일터 우리가 만약 가는데 어디 전도하러 가는데 천사가 가서 먼저 일하도록 기도하라는 거죠. <laughs> 이게 천사 동원령이거든요. 도, 동원론? 되도 않는 얘기. 이게 밑도 끝도 없는 완전. 예. 왜냐하면 이건 성경에서 분명 선을 긋는 게 천사는 무조건 하나님 명령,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 안에서만 일어나요. 이, 이, 일하, 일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데 그것을 이런 말씀들을 오해해가지고 이제 예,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는 완전히 잘못됐다는 거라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쭉 말하는데 천사의 중요한 그래서 임무는 무엇이었냐 했을 때 우리 어, 여기 좀 중요한 임무를 말하는데 이백 페이지, 이백 페이지 두 번째 줄부터 곧 천사들은부터 한번 읽어보시면 곧 천사들은부터 마지막까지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천사들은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고 처리하는 자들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그들이 우리의 안전을 위하여 밤새 지키며 우리를 보호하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고 우리에게 해가 없도록 지킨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는 것이다.
네, 그리고 이백일 페이지 가면은 위에서 네 번째 줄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들 우리 보, 보이세요? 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등의 말씀이 그것이다.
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 한, 한, 두 줄만 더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 말씀들을 통해서 그가 지키시기로 하는 자들을 보호하는 임무를 천사들에게 맡기셨음을 보여주신다.
네, 지금 분명히 우리에게 뭘 말해요? 천사의 하는 사역은 뭡니까? 우리 보호한다는 거죠. 이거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뭘 말씀하시냐? 너희 두려워하지 마, 떨지 마. 천사들이 너희의 모든 앞길을 준비하고 위험을 다 제거할 거야. 너희 대적들을, 대적들과 싸움을 할 거야. 천사들이 그래서 마귀와 막 싸우는 장면들을 기록해 놓은 게 뭐예요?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 두렵지 말라고, 우리가 확신 가운데 담대하게 거하도록, 용기 있게 걸어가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사실 이 사역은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이잖아요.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우리에게 보이신 이유, 그걸 칼빈이 언급하죠. 우리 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십일 절 이백육 페이지에 나오면, 이백육 페이지 보면 제목이 이거예요. 주께서 천사들을 사용하시는 은혜로운 의도가 뭐냐? 예? 보이세요? 십일 페이지 보면 찾으셨어요? 네. 핵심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의문 맞잖아요. 하나님이 천사 없으면 일 못해요? 하나님이 천사 없으면 우리 보호 못하십니까?
아니죠. 그걸 칼빈이 이제 생각하고 설명하는 거예요. 네 번째 줄에 그걸 좀 언급하는데 밑에서 네, 첫 번째 문단 네 번, 밑에서 네 번째 줄 시작. 그러므로, 천사들을 써서,
그러므로 써서 어려움을 덜고자 하시는 것이 결코 아닌 것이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사용하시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위로하사 우리 마음을 일으켜 선한 소망을 갖게 하고 마음의 안전에 대한 확증을 갖는 데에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도록 하시기 위함인 것이다.
뭐예요? 우리가 확신을 갖는데, 확증을 갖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거죠. 우리 육신은 너무 연약해서 하나님 보호하신다고 해도 수도 없이 걱정하고 떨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밑에서 내려가 보면 이 다음 문단에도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보면, 예, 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살피시겠다고 약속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안전을 돌보도록 임무를 부여해 놓으신 무수한 천사들이 있으므로 그들의 보호와 보살핌의 울타리 안에 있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위험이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모든 해악이 틈타지 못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확신 갖도록 이 천사들을 계속 언급했다는 거죠. 우리를 섬기는 자로서 보낸 이유가 뭐냐? 이 길을 걷는데 우린 두려움을 계속 갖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게 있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우리를 박해하는 그 세상의 사람들, 믿음생활 하는데 그걸 수많은 공격하는 공격 가운데 우리는 걸어가야 되니까 많은 무릇 경건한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모든 자는 박해를 받아요. 근데 그 박해를 받으면서 걷다 보니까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 보호하신다고 해도 안 붙잡힐 때가 있어요. 인간인지라. 근데 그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수많은, 그래서 천사의 수가 중간에 언급되는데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은 천사들이 우리를 위해서 계속 이 세상에서 일하고 있다를 우리에게 보이셨다는 거죠. 그걸 대표적으로 보인 것을 오늘 이 칼빈이 언급하는 게 어디냐면 엘리사와 그의 사환 게하시에게 말하죠. 공포에 떨고 있었을 때, 예, 육 장 십칠 절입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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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지금 이걸 뭘 보여주는 겁니까? 그 천사들이 그 수많은 그리스도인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을 있을 때 물리치기 위해서 이미 있다는 거예요. 이걸 보이셨다는 거죠. 이게 천사의 역할입니다. 천사가 지금 이렇게 나타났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걸 동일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동일하게 이 천사들을 봅니까? 안 봅니까? 우리도 기도하면 이제 봐요, 천사들을? 그렇게 안 하죠. 왜요? 하나님이 말씀의 근거에서 믿으라고 보여준 장면이기 때문에. 지금 엘리사와 이, 이 사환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보이신 장면이 뭐냐? 이 천사들은 실제로 있는 거야. 너희가 영의 눈으로 보지 못해서 못 보고 있지만 영의 사건에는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보이시고 뭐 하는 거예요? 말씀에 이미 보이셨기 때문에, 사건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우린 이 말씀을 토대로 믿게 하신 거죠.
천사의 그 개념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가 단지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보호하신다. 우리가 어디서든지 있든지 간에 나 혼자 예수 믿는데 내가 어떻게 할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의 앞길에 내가 천사, 천사를 통해 가지고 다 그 길들을 준비하겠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해악도 틈타지 못하는 자리에 있어요. 그게 그리스도인이 갖는 위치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섬기는 자로서 천사를 이 세상에 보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사용한 이유는 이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용기 있게 힘 있게 용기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첫 번째는 확신을 갖고 나아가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이 천사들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천사를 언급한 것은 그것이다. 근데 이거 외에 아까 시작할 때 계속 말한 대로 사색으로 가게 만드는 것, 그게 우리 안에 본성이 있지만 그건 뭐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게 되면 마귀에게 이제 마귀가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길을 그냥 열어놓는 거죠. 문을 열어놓는 거예요. 네, 그런 사색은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궁금하다고 묻는다고 해결해 주려고 막 찾아가는 거? 그렇게 하는 것보다 본질적으로 찾는 것에 우리의 모든 시간은 쏟아, 쏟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칼빈이 말한 대로 신학자들은 그런 거 알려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은 잘못된 것을 잘못된 길로 간다는 걸 우리는 정확히 말해줄 수 있어야 된다. 오히려 본질적인 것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우리는 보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제 다음 주는 마귀에 대해서 나와요. 그래서 마귀에 대해서 나오고 가르치는데 이 모든 것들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신 것에 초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천사들에 대해서 수많은 잘못된 개념들이 나오니까 뭐가 됐습니까? 사실 하나님이 오늘 칼빈이 딱 꼭 집어서 말한 이유가 이거예요. 천사들의 사역을 말한 이유 뭐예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 보호하신다는 그 손길을 더욱더 확실히 보고 너가 감사함으로 용기함으로 흥바람나게 신바람나게, 흥바람이 아니죠, 신바람 간데 걸어가라, 걸어가도록 해놨는데, 예. <laughs> 단어 틀리면 나 혼자 웃긴, 웃기는데 몇 명이 같이 웃어가지고 나 갑자기 웃겼어. 흥바람, 단어를 왜 자꾸 틀리지 내가 자꾸 한 단어를. 신바람, 흥바람도 말은 안 되지 않잖아요. 되잖아요. <laughs> 아무튼 신바람 나게 <laughs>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laughs> 우리가 깊은 그 복된 사색, 복된 사색, 말씀 안에서의 그 생각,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이 나를 기쁨 주는 것, 힘 주는 걸 하려면 천사를 올바로 묵상해야 되는데 우리 본성은 뭐가 있어요? 내가 궁금증, 호기심을 딱 간지럼 간지럼 하면은 마귀가 간지럼 궁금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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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제 맞아 궁금해 궁금해 해가지고 그걸 막 찾아가려는 그 본성이 있다는 걸 우리가 모르면 뭐예요? 그럼 뭘까요? 뭘까요? 막 찾아가다 보니까 안 나오니까 막 사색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짬뽕 되고 막 난리 나는데 그걸 나름대로 포장하다 보니까 많이 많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마니교가 나타나고 막 계속 그런 모습을 우리는 미, 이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해야 될 건 무엇이냐? 첫째, 우리가 오늘 이, 이 칼빈을 통해서 믿음, 이 기독교 역사를 보, 보고 천사를 앞두고 이렇게 봄을 통해서 뭘 해야 되냐?
말한 대로 잘못된 길로 가지 않는 것과 나아가서 알아야 될 것에 더욱더 힘을 쏟아야 된다는 것. 특별히 천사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쳤는가? 하나님께서 천사를 창조하셔서 우리를 보호하도록 보내셨다는 것. 그럼 우리가 제대로 더욱더 묵상함으로 그 가운데 주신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